안녕하세요, 팀넘나입니다. 유월 이십오일 MLB 메이저리그 분석 총 열 경기 중 여섯 경기 준비했습니다. 프로토 사십구 회차 대상 경기이고요. 상단에 적힌 대로 믈브 경기는 하루에 다섯, 여섯 경기만 추려서 업로드할 예정이지만 저는 톡방에서 모든 경기에 대한 분석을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영상에 없는 경기가 궁금하신 분들이나 영상 내용 중 의견이 있으시거나 궁금사항이 있으실 경우 댓글을 남겨주시거나 하단 고정 댓글에 카톡 링크를 통해 문의주시면 상세히 답변드리겠습니다. 자, 첫 경기 텍사스와 오클랜드. 안 무서울 줄 알았는데 안 무서울 줄 알았는데 아, 무섭네요. 네, 텍사스가 특히 레인저스 선수 중에 아돌리스 가르시아 유력한 신인왕 후보답습니다. 무섭네요, 이 선수가. 이 선수가 터질 줄은 텍사스도 몰랐을 텐데, 왜냐면은 텍사스가 디에프에이를 한번 했었고 아무도 안 데려갔었거든요. 무튼 텍사스도 몰랐을 텐데 참 이럴 때 야구 모르겠단 말이에요. 무섭네요. 선수 하나가 딱 버티고 있다는 것만 해도. 무튼 불펜 싸움도 아쉬웠습니다. 페티시 원래 잘 던지는 선수인데 털린 것은 예상 범위 내가 아니라 아쉽고, 선발이 팔십이 구밖에 안 던졌는데 교체한 것도 결과론적으로는 뭐 아쉽게 됐네요. 참 텍사스 난 네가 무섭지 않다 말씀드렸던 어제 경기였는데 아무튼 사설이 길었고요. 덕분에 동점의 역전을 거듭하는 이번 시리즈, 텍사스가 승기를 굳힐지 오클이 시리즈를 무로 돌릴지, 일단 오클이 top dog이라고는 생각한 입장, 오클이 top dog이라고 생각하는 입장이지만은 시리즈 불안하게 끌고 가는 상황에 선발부터 찍어 누르는 걸 보여줘야 오클 픽할 수 있겠다 싶은데, 사실 깁슨 턴을 넘어섰으면은 대부분의 레인저스 선발 투수들 상대로는 우위에 있는 오클랜드지만은, 그래서 어제 경기도 오클랜드 승을 예상했던 거예요. 그게 컸어요. 근데 오늘 선발 맞대결은 더욱더 노골적입니다. 꽤나 노골적이에요. 어쩌다 올 시즌 에이스, 이거 어슬레틱스를 에이스라고 해요. 에이스의 에이스가 되어버린 크리스 베싯이 등판합니다. 텍소, 텍사스가 내놓는 카드는 콜비 알라드인데, 음, 원래 뭐 선발 출신답게 선발 기회 부여잡고 좋은 모습 연이어 보여주고 있는 최근이긴 한데, 선발로서 베싯과 맞서 동일 이닝, 동일 실점을 기대하기란 무리다 싶죠. 오클랜드 빠따도 뭐 과라앉은 것도 아니고요. 여전히 불펜 올리는 타격전에서 설사 선발 맞대결이 성립한다고 해도 불펜 올리는 타격전에서 자신이 있을 쪽은 오클랜드라 생각을 합니다.
배당을 처음 봤을 때는 아, 이 경기 배당이 좀 짜다 싶었는데, 근데 냉정히 생각해보면 딱히 그렇지도 않거든요. 텍사스 상황이. 아까 말씀드린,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가르시아 이 친구가 무서운 거지, 가르시아 제외하고는 팀의 메인 코어가 되어야 할 갈로도 사실 아쉬운 볼륨이고, 그나마 저는 텍사스 야수들 중에 카이너 팔레파 이 선수가 solid한 게 마음에 드는데, 나머지 해줘야 하거나 아니면 성장을 해줘야 할 선수들의 시즌 평균 볼륨과 성장세는 여전히 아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족할 만한 배당은 아니지만 그래도 정직하다 생각은 하는 편입니다. 오클랜드 승 예상합니다. 두 번째 경기 토론토와 볼티모어. 자, 양팀의 시즌 두 번째 시리즈, 바로 며칠 전이었던 직전 맞대결에서는 볼티 홈에서 일 대 이로 토론토가 위닝 시리즈 가져갔고요. 그 이후로부터 토론토는 연승 기세를 만들었으나 볼티모어는 다시 연패 수렁에 빠져버렸죠. 자, 일단 최근 열네 경기 일 승 십삼 패 오 연패 진행 중인 볼티모어의 하락세를 제 손으로 구원하고 싶지 않다는 게 초안입니다. 자, 시리즈 첫 선발로 나서는 선수들은 토론토는 시한폭탄과 같은 느낌의 K가, 오리올스는 성장 한계가 명확한 크레머가 나섭니다. 이거 선발만 봐서는 난타전이 예상됩니다. 난타전이 예상되는 매치업에서 타격이야 당연히 토론토죠. 최근 페이스와 사이클 역시 볼티모어가 휴스턴 선발들과 싸웠던 것은 고려해야겠지만 토론토도 이번 마이애미와의 인터리그 맞대결에서 알칸타라와 로저스를 만났음에도 제끼고 왔다는 것, 이것도 고려되어야 되는 겁니다. 뭐 팀 필딩과 불펜 운용 상황까지 고려해보면은 볼티모어가 어필할 수 있는 부분이 없는 것도 아니지만 타격, 특히나 홈런의 포커싱을 더 맞추고 싶습니다. 올 시즌 토론토가 실질적 홈으로 쓰고 있는 세일런필드, 바람도 많이 불고 좌우가 짧아서 홈런 나오기 좋다 들었는데 실제로 올 시즌 득점 발생, 홈런 발생 최상위급 구장입니다. 그런 구장에서 볼티모어가 토론토와 홈런 싸움하기 게임이 안 되죠. 아, 이거 오버도 같이 보고 싶은데 오리올스의 실점은 확실히 예상이 되나 빠따가 지금 시체 수준입니다. 오리올스. 시한폭탄이라고 말씀드린 K를 터트릴 수 있을지 없을런지 자신이 없네요. 기준점이 십 점 오 기준점이었는데 그 중에서 토론토가 오, 육 점은 충분히 뽑아줄 것 같습니다만 오리올스가 오 점 정도 내줄 수 있을지 이건 에라 모르겠다입니다. 어차피 오버 아니면 언더인데 언더보다는 오버에 가까운 경기면 맞으니까요. 둘 중에 하나라면은 저는 오버입니다. 이 경기 언오버로 꼭 가셔야겠다 싶으신 분들은 저 오버 추천드려요. 굳이 언급은 안 드렸지만 굳이 언오버로 가고 싶다는 분들은.
자, 다음 경기 디트로이트와 휴스턴. 자, 디트로이트 카즈 상대로 인터리트, 인터리그 연승을 따내면서 기세를 이었는데요. 근데 그 기세가 얘네 앞에선 초라해지죠. 리그에서 가장 큰 기세와 맞붙게 됐습니다. 휴스턴 입장에서는 올 시즌 첫 맞대결 삼 연전에서 디티에게 스윕패를 벌써 당한 터라 복수하고 싶은 마음이 요원한데요. 충분히 할 수 있는 전력이고 충분히 할 수 있는 흐름입니다. 뭐 딱히 이 매치에서 드릴 말씀은 없습니다. 지금 투타, 공수 양면으로, 양면으로 누가 봐도 휴스턴이 그냥 top dog인데 휴스턴이 진다면 예상 범위를 벗어나는 기상천외한 일이 발생하지 않는 이상 지기 어렵다 봅니다. 애당초 지금 달리는 휴스턴을 거를 수는 있어도 반대 볼 수는 없는 타이밍이기도 하고요. 이런 상황에 일 점 삼구 배당이라도 황송합니다. 자, 마엔에 대해서 또 한마디 거들자면 올 시즌 믈브가 프렌 대세입니다. 정배팀의 마엔 커버율보다 역배팀의 프렌 커버율이 훨씬 높아서 마엔 픽은 진짜 어지간한, 어지간한 경기가 아닌 이상 조심스러우나 이 경기는 그 어지간한 경기는 된다고 봅니다. 휴스턴이 또 그래도 리그에서 손가락에 꼽을 정도로 마엔 커버 잘해주는 팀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황송한 배당을 주었지만 욕심이 나서 마엔까지 같이 봅니다. 능력 되니까. 자, 마이애미와 워싱턴. 양팀의 시즌 두 번째 맞대결 시리즈예요. 지난달 워싱턴 홈에서 치러진 첫 맞대결에서는 워싱턴이 삼 대 영으로 sweep을 따냈고요. 말린스가 복수를 노리기에는 홈에서 팀 내 원투펀치 다 내놓고 연패에 빠진 시점인지라 완연한 상승세를 타고 있는 워싱턴 상대로 복수가 어려워 보입니다. 자, 선발 맞대결만 놓고 보자면 어디가 이겨도 이상하지 않을 매치업이죠. 뭐 워싱턴 선발인 조로스의 샘플 사이즈가 더 크긴 하다마는 말린스가 뜬금없이 터지는 선발들을 잘 내놓는 팀이기도 하고 코디 포티트의 실제 피칭 역시 괜찮았거든요. 하지만 팀이 마이애미라는 것, 마운드의 활약이 뒷받침되어도 이길 똥 말똥한데 선발 맞대결에서부터 확실히 계산이 안 선다? 위험하죠. 가뜩이나 최근 얻어 터지고 있는 포티트인데 일단 말린스에 베팅하는 일은 없을 겁니다. 여러분들도 없으셔야 하고요. 아직도 정신 못 차리고 역배당이긴 하지만은 격차가 크지 않은 역배당을 잡아냈으니 가치도 별로 없어 보이고요. 지금 타이밍에 마이애미는 진짜 뜬금 반등을 기대해야 되고 워싱턴은 연승 기세를 달려서 어, 지금 워싱턴이 타격 사이클이 연승 기세를 달려서 타이, 타격 사이클이 좋은지 아니면 타격 사이클이 좋기 때문에 연승 기세를 달릴 수 있는지 뭐가 먼저인지 모르겠지만 일단 따로 기대 안 해도 돼, 잘해주는 무드라 그냥 워싱턴의 높은 정배당 챙기는 게 맞다 생각을 합니다. 워싱턴 승 예상합니다.
자, 신시내티와 애틀랜타 양팀의 시즌 첫 맞대결 시리즈입니다. 자, 신시내티가 연패를 끊어낸 뒤에 애틀랜타보다 하루의 휴식을 더 갖고 홈으로 초대합니다. 애틀랜타는 어제 패하고 나서 원정 연전을, 원정 연전을 진행하는 거고요. 자, 신시내티는 선발로 이제 막 빅리그 세 번째 등판인 토니 산틸란을 내보내고 애틀랜타는 아직 발표 전입니다. 하지만 애틀랜타의 경우 네, 누가 마운드에 올라오던 재앙이 펼쳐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부상 부진으로 인해서요. 때문에 헬파티의 가능성이 높은, 높은 매치업입니다만은 그 헬파티 초대장에 애틀랜타 팀 내 가장 믿을맨인 아쿠냐의 이름이 있느냐 없느냐, 이게 가장 핵심입니다. 가뜩이나 며칠 전에 애틀 타선 얘기를 하면서 아쿠냐와 라일리 둘만 기대하고 볼 타선은 아닌데 둘만 보인다 했거든요. 아쿠냐마저 빠질 가능성이 있다? 아, 이런 경기에서 아쿠냐의 출전 여부를 확인 안 하시고 이 매치에 베팅하는 건 말이 안 되는 일이고요. 음, 저는 여기까지만 해도 결론 냈어요. 저는 어쨌든 결론을 내어, 내드려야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아쿠냐가 출전하지 않는다는 가정하에 말씀을 드리자면 그냥 신시내티 승입니다. 볼 것 없어요. 하지만 뭐 아쿠냐가 출전한다 해도 애틀랜타 승을 보기가 어려운 시점에 빠져버린다면 신시내티 승 가야죠. 원체 마운드가 터져버릴 애틀랜타인지라. 근데 아쿠냐가 출전을 한다. 그래도 애틀 승 보기 어렵다 했죠. 그러면은 신시내티 아, 승? 그것보다 좋은 선택지 있잖아요. 다득점 정도 저희가 편하게 볼 수 있잖아요. 어차피 헬파티 열릴 텐데 지들끼리 알아서 날뛰라고 해요. 우린 굿이나 보고 떡이나 먹으면 됩니다. 자, 마지막 경기. 다저스와 컵스 시즌 두 번째 시리즈입니다. 지난달 컵스 홈에서 펼쳐졌던 일 차전 삼 연전에서는 컵스가 시리즈 sweep을 따냈습니다. 제 기억으로는 그때 당시가 올 시즌 다저스의 첫 sweep패로 기억을 하는데 홈으로 돌아온 다저스가 복수를 할 수 있을지. 그럼 일단 다저스 분위기는 안 좋습니다. 지난번 컵스에게 sweep을 당했을 때랑 비슷해요. 중요 순간에 한 끗이 모자라는 경기력이죠. 수비는 수비대로 이상하고 선수 기용도 이상해지고 반전을 만들어내야 하는데 일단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 올 시즌 무패 행진을 달리는 뷸러가 선발 등판에 흐름을 바꾸려 하기 때문입니다.
뭐 세부 스탯이나 실피칭으로만 봤을 때는 올해 투구에서 묘하게 불안정한 모양새가 나올 때도 있는 터라 언제까지고 이 무패 행진을 이어가진 않겠다는 생각은 들지만, 그럼에도 이닝을 먹어가면서 실점 안 해주니까 될 때는 되는 대로, 컨디션 좋을 때는 좋을 대로, 안 될 때는 또 안 될 대로 하지, 안 될 땐 안 될 때도 그 역할을 굳건하게 해주는 게 에이스라 할 수 있겠는데 그 에이스의 역할을 뷸러가 해주네요. 자, 컵스로서는 그런 뷸러에 맞서서 일단 동일 이닝 동일 실점을 기대할 수 있는가? 이건 안 되죠. 예년까지는 몰랐을 텐데 잭 데이비스가, 금일 상대 선발 잭 데이비스가 공이 느리지만은 기교와 제구로 승부를 하는 finesse 피처거든요. 근데 구속이 거기서 한 단계 더 떨어지니까 올 시즌 맞아나가는 상황이 잦습니다. 그래서 저는 컵스 선발진 중에, 선발진, 선발진 중에 핸드릭스는 올라올라 예상을 했지만 데이비스는 물음표로 냅뒀었는데 결국 아직까지도 물음표입니다. 상대 에이스와 맞서서 우리는 물음표 선발을 낸다니, 이거 어려운 거죠. 그렇다고 컵스가 뒷받침할 타격과 기세가 지금 막 빵빵 터지고 있는 것도 아니고, 뜬금 뷸러 상대로 타격이 터지는 거는 저는 이거 예상 범위 밖으로 둡니다. 뭐 끈끈하게 수비 잘하고 불펜으로 틀어박아 볼 수는 있겠어요. 근데 그 단계, 그 단계로 넘어가기 전에, 그 단계 넘어가기 전에 이미 승부는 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반대로 그 단계에 승부가 안 나 있다면 컵스의 승리 확률이 더 올라갈 경기겠으나 그 시점이 다가오기까지는 시간이 꽤 깁니다. 뷸러가 늘 그랬듯이 최소 육 이닝은 먹고 들어갈 거거든요. 이제 늘 잘 먹, 이닝 잘 먹던 뷸러가 뜬금없이 이제 와서 뭐 삼 이닝 오 실점 하고 무너져 나가는 거, 이것 또한 예상 범위 바뀝니다. 배제해야죠. 자, 다저스 배당이 낮더라고요. 부진에 빠진 팀이 연패를 기록 중에도 받은 저 배당이 나쁘진 않아 보였습니다. 왜냐? 에이스가 나서니까. 그게 에이스죠. 자, 이걸로, 자, 이걸로 유월 이십오일 MLB 메이저리그 분석 총 열 경기 중 여섯 경기 분석 마쳤습니다. 오클랜드 승, 토론토 승, 휴스턴 마인승까지, 워싱 승, 신시내티는 아쿠냐 출전 여부 확인하라고 하셨죠. 그리고 다저스 승. 아, 아쿠냐 출전 여부 상관없이 출전 안 한다면 신시 승, 출전하면 오버, 이렇게 추천드렸어요. 자, 영상 잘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고 부탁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내일 더 좋은 분석으로 찾아뵙기를 약속드리겠습니다.